안녕하세요. 고덕 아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모델하우스에 다녀왔는데요. 여기는 초품아, 유치원, 의료시설까지 원스톱 해결 가능해서 직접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분양가 보겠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오구 타입은 삼억 팔천만 원대, 팔사 타입은 오억 천만 원대고 저층은 분양가가 더 저렴합니다. 계약금은 분양가의 오 퍼센트고 일 차 오백만 원으로 로얄동 호수 선점 가능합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오 퍼센트, 삼 년 뒤 잔금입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오구 타입 현재 로얄동층 모두 소진되었고 저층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확장비 오구 타입 육백육십칠만 원, 팔사 타입은 팔백육십일만 원이며 계약 시 오백만 원입니다. 경기도 평택시에 조성되는 브레인시티는 첨단 기술과 지식기반 산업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거로 인식되었는데요. 이곳은 산업, 상업, 주거, 교육, 연구 시설이 어우러지는 대규모 복합단지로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여기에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이 단지는 구백구십일 세대로 구성되고 지하 이 층에서 최고 삼십오 층으로 일곱 개 주동이 배치되었습니다. 내실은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전용 오구와 팔사 타입으로 기획되었으며 총 여섯 개 타입으로 세분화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주차 공간은 세대당 일 점 사일 대를 관람하는 수치가 확보되어 있으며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아파트는 삼천팔백 평 규모의 공원과 연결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쾌적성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큰 장점이라 생각되었습니다. 또한 커뮤니티 시설도 다채롭게 구성되었습니다. 클럽 더유에는 골프 퍼팅존, 피트니스 센터, 작은 도서관, 스터디룸 등이 포함되며 주민들이 건강한 생활을 도모하였습니다. 또한 반려동물 함께 거주하는 입주민들을 위한 펫 케어존도 기획되어 더욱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교육환경도 우수하였습니다. 바로 옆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용지가 배치되어 있으며 안전한 등하굣길을 위한 통학로도 조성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지역 내 다수의 중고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며 한경대와 개원 예정인 카이스트 캠퍼스도 가깝게 위치해 학군 프리미엄이 기대되었습니다. 교통 여건 또한 뛰어납니다. 청원로와 삼남로가 인접해 있어 산단 출퇴근이 편리하며 송탄 아이씨를 통해 광역고속도로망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지제역을 통해 수도권 일 호선과 연결되며 서울 및 수도권으로 이동이 용이한 것도 장점이었습니다. 향후 교통망 확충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노선이 추가로 계획 중이며 지티엑스에이와 C노선 연장도 확정된 상태였습니다. 지티엑스에이는 운정 동탄 구간을 연장하여 지제역까지 연결되며 C 노선은 평택을 거쳐 아산역까지 이어질 예정인데요. 이런 호재 덕분에 미래가치는 더욱 높아지리라 판단됩니다. 이 단지는 의세권 프리미엄도 갖추고 있습니다. 옆으로 오백 병상 규모의 아주대병원이 들어설 예정이며 이로 인해 다양한 의료기관과 약국이 함께 조성될 전망이었습니다. 또한 카이스트 캠퍼스가 조성되면서 약 천 명의 연구 인력이 상주할 것이기에 안정적인 배후 수요도 확보되었습니다. 다음은 전용 오구 타입 모델하우스 랜선 탐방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전용 팔십사 씨타입 모델하우스 랜선 탐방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정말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